평가관리에서 평가 문항을 클릭합니다. 학급명과 강좌명을 클릭하고 출제하기를 클릭합니다. 공유 시험지에서 다른 선생님들이 공유한 시험지를 미리 보고 시험지 출제를 클릭하여 바로 평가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출제하기에서 자동시험지 생성을 클릭하면 내가 설정한 조건에 맞는 시험 문제가 자동으로 추가되어 시험지를 생성합니다. 학년, 과목, 학기를 선택합니다. 출제할 단원을 선택하고 문항수 확인을 클릭하면 난이도의 문항수가 표시됩니다. 난이도별 문항수를 선택하고 시험 시간과 시험지명을 입력하고 시험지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생성한 시험지는 내가 만든 시험지에 추가됩니다. 시험지 생성을 클릭하면 제시된 문항을 미리 보고 원하는 문항을 선택하여 시험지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시험지에 문항 넣기를 클릭하면 오른쪽에 추가된 문항이 나타납니다. 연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여 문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배점을 입력합니다. 배점 균등 배분 기능도 제공합니다. 문항 추가가 모두 끝나면 시험지명과 시험시간을 선택하고 시험지 미리 보기를 클릭하여 점검합니다. 시험지 생성을 클릭합니다. 생성한 시험지는 내가 만든 시험지에 추가됩니다. 내가 만든 시험지에서 시험지를 선택하고 시험지 출제를 클릭하여 시험 시작일과 종료일, 응시 가능 횟수를 입력하면 평가가 등록됩니다. 평가관리, 평가문항에서 문항관리를 클릭하여 새 문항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새 문항 등록을 클릭합니다. 문제 유형을 선택하고 문제와 보기, 해답을 입력합니다. 문항 정보를 입력하여 저장합니다. 여기서 만든 문항으로 시험지를 생성하여 출제할 수 있습니다.